자, 지수방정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방정식은요, 말 그대로 이제 지수 형태를 포함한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지수방정식을 풀어나가는 방법에 있어서, 자, 지수방정식의 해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 지수방정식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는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밑을 같게 할 수 있냐 없냐, 요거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밑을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되게 쉬워요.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예를 들어서 이의 x 플러스 삼이라는 것이 십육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면, 요거 그냥 정리해보면 이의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이의 네 제곱이 되고, 따라서 왼쪽 오른쪽이 똑같으니까 지수를 그대로 빼서 쓰면 x 플러스 삼이 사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x값을 찾아보면 x는 뭐 일 정도다 라고 이렇게 금방 해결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지수를 같게 만드는 거죠. 자, 지수를 같게 만들어서 비교를 해보자 라는 거. 오케이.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잘 봐. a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삼이라는 게 있고요. 이의 x 플러스 삼이다. 이런 식으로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근데 주의하실 건 뭐냐면, 자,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서 어? a라는 것과 그럼 이라는 것이 같다면 같아지겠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 요 지수 자리가요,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삼으로 같죠. 그럼 얘가 만약에 요 숫자가 그냥 영이 되어 버린다면, 그냥 영이 되어 버린다면 지수가 영일 때는 어떤 값이 들어가도 일로 일정하게 되죠. 그지? 따라서 x값은 뭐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냐면 x값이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즉 왼쪽 오른쪽 비교해서 자, a가 이라고 나오는 것은 좌변과 우변의 모양을 비교했을 때, 자, 좌변과 우변의 모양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같아진다 라고 보는 거고, 요 x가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것은요, 얘는 어 그냥 지수 자체가 영이 된다면, 지수가 영이 된다면 어떤 값이 밑에 들어가도 왼쪽 오른쪽 등호는 성립할 거다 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하겠다는 거. 오케이. 자, 이렇게 두 개를 봤는데, 어, 요 두 개는 그냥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왼쪽 오른쪽 같다라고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어디냐? 세 번째. 자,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a의 x제곱이 반복될 때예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반복되니까, 즉 공통 부분이 생기니까 뭘 하겠다는 얘기냐면 치환이라는 걸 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치환을 하게 되면 보통 다항방정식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자, 다항방정식, 뭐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이런 형태로. 그래서 여기서 조금 응용이 들어가면, 자, 지수 방정식이나 로그 방정식 등에서 그나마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지금 수학원에서 배운 내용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수학상에서 배웠던 이 차 방정식의 이론을 가지고, 뭐 이 차 방정식의 이론은 여러 가지가 있죠. 판별식부터 시작해서 판별식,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 다음에 실근의 부호, 그 다음에 근의 분리 등등 이런 내용들이 같이 짬뽕이 돼가지고 나오는 거라서 요 부분이 제일 난이도가 좀 높게 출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공부하실 때 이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봐두셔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a의 x제곱이라는 것을 예를 들어서 t라고 치환을 한다면 얘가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죠. 그지? 그러면 만약에 문제에서 어떤 실근이 두 개 존재해라, 지수방정식에서 실근이 두 개 존재해라. 즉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x값에 해당되는 애가 될 거야. 근데 이거를 치환하시게 되면 a의 x제곱이라는 것을 t라고 놓게 되고 t라고 치환을 해서 만들어진 식이 이 차 방정식의 형태가 될 거거든. 그러면 어, x의 값이 서로 다른 게 두 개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치환한 이 차 방정식에서는 얘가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라고만 접근하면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반드시 t라는 값은 양수여야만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t로 치환을 해서 이 차 방정식을 풀었어. 그래서 나온 t값을 구했는데 그 t값이 음수가 나오게 된다면 음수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t가 영보다 크다라는 제한 조건이 붙는데 t가 음수라는 것은 제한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커트되는 근이라는 뜻이에요. 아시겠나요? 커트되는 근. 늘 얘기했던. 자, 그래서 이 서로 다른 두 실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안 되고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갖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결국 지수방정식을 치환해서 푸는 경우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치환해서 풀 때는 범위가 바뀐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 따라서 이 바뀐 범위에 만족하는 조건들을 꼼꼼하게 따져야 여러분들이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요 정도까지 기본적인 내용 정리해 두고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유형 오 번 그냥 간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유형 오 번 보시게 되면 얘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의 사 엑스 제곱이죠. 요게 이의 오 제곱과 같다. 이렇게 써지게 되고, 따라서 x라는 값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사분의 오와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바로 해버리시면 되죠. 밑을 같게 만들었으니까요. 됐나요? 따라서 답은 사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오 다시 일 번도 그냥 한번 해보세요. 오 다시 일 번도 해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고요. 답은 일 번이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도 마찬가지로 밑 바꿔서 계산하는 거니까 얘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x가 마이너스 이 정도가 나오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보시게 되면, 자, 육 번은 별표 하나 치시고요. 요런 유형들을 우리는 지수방정식 단원에서 좀 많이 다뤄볼 건데, a의 x제곱꼴이 반복된다라는 얘기는 결국 우리는 공통 부분을 뭐 할 거다? 치환해서 계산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즉, 오의 x제곱이라는 것을 치환하겠다는 거야. 그럼 오의 x제곱을 a라고 치환하게 되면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건 요렇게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해보면 얘는 a 마이너스 오의 마이너스 x제곱이죠? 그럼 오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얼마가 될 거냐면 또 여기에 플러스 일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럼 얘를 쪼개시게 되면 a분의 일 곱하기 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넘겨서 마이너스 사라고 쓴 다음에 는 영이다. 이렇게 처리가 가능하죠. 그러면 a라는 것을 곱해요. 자, a라는 것을 곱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가 영이, 아, 플러스 오가 아니죠. 미안. 마이너스 오가 영이다 정도라고 써줄 수가 있고요. 따라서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은 a 마이너스 오 곱하기 a 플러스 일이다 정도로 정리가 될 거고, 그래서 나오는 a 값은 얼마가 되냐면 a 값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오와 같습니다. 라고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근데 a가 양수여야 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해당이 되지 않을 거예요.
따라서 a 값은 오만 가능할 거고요. 자, 그래서 해를 구하시게 되면 원래 a가 뭐였냐면 오의 x제곱이었죠. 자, 요게 오가 돼야 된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만족하는 x값을 구해보면 답은 얼마만 가능하다? 일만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육 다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다시 일 번을 풀어보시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사의 x제곱 뭐 이런 형태가 나와 있으니까 음, 이의 x제곱이 반복되는 형태가 되고 따라서 이의 x제곱을 우리는 t라고 치환해서 얘를 영보다 크다 라고 이렇게 일단 써놓고 시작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써지는 식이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이가 영이다 정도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티 마이너스 십육이 나오고요. 티 마이너스 이라는 것이 나와서 여기서 만족하는 t값을 정리해보면 t값은 십육 또는 이라고 이렇게까지 정리가 가능하겠네요. 어? 그럼 잘 봐. 둘 다 양수니까 문제 조건 만족하고요. 그러면 치환하기 전에가 이의 x였죠? 그럼 이의 x제곱이 십육이거나 아니면 이의 x제곱이 얼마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써지겠지? 아, 일이 아니죠. 이죠. 미안. 자, 이의 x제곱이 이다 라고 이렇게 써지니까 요거 비교하시게 되면 x값은 얼마가 나와요? 하나는 사가 나오게 될 거고 여기서의 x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일이다 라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요. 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지수 부등식으로 넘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 부등식도 지수 방정식과 푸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밑을 같게 만들 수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의 x제곱 되는 거리 반복되는 경우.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치환해서 푼다 생각하면 돼. 오케이. 어, 그래서 일단은 치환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거니까 음, 밑에 문제 보면서 하면 되는데 이 밑을 같게 만들 때 방정식과의 조금 차이점이 생겨요. 왜냐면 부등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에 주목을 해야 되냐면 부등호의 방향이라는 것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은 등호랑 다르게 등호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라는 개념, 왼쪽 오른쪽의 개념이 없다 보니까 그냥 등호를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왼쪽일 때 오른쪽일 때가 분명히 확연한 차이가 있죠. 따라서 그 방향이 바뀌냐 안 바뀌냐를 꼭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야. 잘 봐. 그냥 편한 것 같다 얘기를 할게요. 자, 이의 x제곱이 팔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밑을 같게 만들어줄 수가 있으니까 이의 x제곱이 이의 세제곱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야. 이의 x제곱이라는 함수가 뭐였어? 증가함수 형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죠? 그럼 증가함수 형태이기 때문에 증가함수는 x값이 커질수록 y값도 어떻게 돼요? 커지는 성질을 갖고 있죠. 따라서 이런 관계를 만족하기 때문에 이의 x제곱이라는 것이 이의 세제곱보다 커지려면 결국 결론이 뭐가 나오냐면 x라는 값은 삼보다 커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고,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 남아, 그대로 유지될 거다라고 그냥 결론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되나요? 자, 근데 만약에 잘 봐. 만약에 이분의 일의 x제곱이 이번엔 팔보다 크대요. 똑같이. 그러면 얘는 봤을 때 어떻게 정리를 하냐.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밑을 이분의 일로 통일해주는 방법. 근데 쌤은 요걸 더 추천을 할게. 자, 어떻게 바꿔버리냐면 밑을 이로 바꿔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x고요. 얘가 얼마냐면 이의 세제곱이죠. 그러면은 요 형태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의 x제곱이라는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x랑 그냥 삼을 대입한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밑이 일보다 크다면, 자, 밑이 일보다 크다면 부등호의 방향은 반대가 된다고 했으니까 요식을 그대로 뽑아내시게 되면 마이너스 x라는 것이 뭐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 따라서 요거를 정리해주면 x라는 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라고 그냥 이렇게 풀어버리시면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어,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지수만 쏙쏙 빼낼 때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가 되고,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된다라고 공부를 하셔도 돼. 근데 그게 헷갈린다면, 그게 헷갈린다면 그냥 밑을 우리가 알고 있는 익숙한 숫자, 우리가 보통 일보다 큰 숫자가 좀 더 계산하기가 편하죠. 분수꼴보다는. 그죠? 그럼 일보다 큰 숫자로 그냥 바꿔요. 그냥 바꾼 다음에 그걸 가지고 계산해도 무방하다라는 뜻이야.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오케이. 그래서 부등식은요, 방등식과, 아, 방정식과 푸는 방식은 동일하지만 요 부등호의 방향까지 마무리 지어주는 게 중요하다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유형 칠 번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얘기가 되죠. 얘는 지금 이의 x 플러스 일이라는 게 있고요. 얘가 이의 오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밑이 일보다 크, 크죠? 밑이 일보다 크니까 지수 그대로 뽑아내세요. 그래서 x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따라서 이거 정리하면 그냥 x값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대로 그냥 풀어버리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일, 이, 삼, 사까지의 합은 십이다. 뭐 이 정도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근데 밑에 문제 좀 볼게요. 자, 칠 다시 일 번 문제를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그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미 통일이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자, 이거 써볼게요. 밑이 일보다 작으면 부등호의 방향은 어떻게 된다? 반대로 된다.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이용하시면, 자, 부등호의 방향 반대로 되니까 지수 그대로 써주시면 오엑스 마이너스 십칠이고요. 부등호 방향 바꾸세요. 그럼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이렇게 써지겠지? 따라서 정리하시면 구엑스가 이십칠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서 그냥 x값 정리하면 x값은 뭐가 나오는 거야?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냥 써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요걸 만족하는 뭐 자연수의 개수는 얼마가 되겠어요? 일, 이, 삼이니까 육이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되나요? 어, 이런 식으로 그냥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칠 다시 이 번도 한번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안 하고 넘어갈게요. 답은 오 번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유형 팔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팔 번은 별표 하나 치시고요. 요것도 유형 팔 번 별표 하나 치고요. 반복되는 형태니까 얘는 a의 x제곱꼴이 반복되는 형태니까 뭐 하자? 치환하자죠. 치환해서 이 차 부등식으로 바꾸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의 x제곱이라는 것을 뭘로 치환해요? t라고 치환해 볼까요? 자, t라고 치환하면 영보다 크다. 요거는 반드시 써줘야지. 그지? 자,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식이 어떻게 바뀌나를 보면, 자, 갑니다. t제곱 마이너스 오티 그 다음에 플러스 사라는 것이 뭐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따라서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얘가 영보다 작다가 돼서요. 요 t의 값의 범위가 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요 정도까지가 나오겠죠. 근데 이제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우리는 요 t 자리에다가 다시 올바르게 이의 x제곱을 대입을 해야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은 이의 영제곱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의 x제곱이고요.
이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돼서 요거 정리하시게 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따라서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렇게까지 정리하시면 되고 답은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정리해 보시고요. 자, 팔 다시 일 번 한번 해볼게요. 팔 다시 일 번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삼분의 일 엑스제곱이라는 게 공통 부분으로 보일 거란 말이야. 왜냐면 구분의 일의 엑스제곱이 삼분의 일의 이엑스제곱이니까요. 따라서 이번에는 삼분의 일의 엑스제곱을 t라고 치환하는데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영보다 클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이십칠이라는 값이 영보다 작다가 되고요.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얼마 나오냐면 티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구, 얘가 영보다 작다가 돼서요. t의 값의 범위는 삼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럼 t자리에다가 이제 뭘 대입하냐면 삼분의 일의 x제곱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삼의 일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삼분의 일의 x제곱이 들어갈 거고 얘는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근데 요 삼분의 일의 x제곱을 그냥 뭘로 해석해도 무방하냐면 얘 같은 경우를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밑이 지금 전부 다 삼, 삼, 삼으로 통일이 됐으니까 요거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죠. 그죠? 아, 안 바꿔줘도 되죠. 미안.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꿔주고 그대로 쓰면, 에? 마이너스가 아니지. 그대로 지수 뽑아내면 일 되고요. 마이너스 x 나오고 얘가 이가 돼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지수 방정식과 부등식을 정리를 해봤어요. 예, 어렵지는 않지만 이게 이제 뒤쪽에 가시면은 수학상, 그러니까 고일 때 배웠던 내용이랑 같이 좀 짬뽕이 돼서 나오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고 어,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좀 공부해 보도록 하고, 자, 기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습니다.